사람들이 당신을 싫어하는 이유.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는 걸까? 나는 진심으로 대했는데 왜 나를 피하는 걸까? 사람이 살아가면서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우리는 이유도 모른 채 누군가에게 미움받고 오해받으며 관계에서 소외되는 순간을 겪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당신을 싫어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그 원인과 함께 어떻게 하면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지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본다면 당신이 사람들에게 어떤 인상을 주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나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무례하게 굴고 있다는 사실을 모른다. 나는 원래 솔직한 성격이라서 그래. 기분 나빴어. 농담이었는데. 혹시 이런 말을 자주 하지는 않습니까? 솔직함과 무례함은 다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하는 말이 상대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특히 자신이 맞다고 생각하는 말을 배려 없이 직설적으로 표현하면 상대는 무시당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세요. 이 말이 상대에게 상처를 줄 수 있을까? 상대의 반응을 살피고 불편해하는 기색이 보인다면 즉시 태도를 조정하세요. 진정한 솔직함은 상대를 배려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자신도 모르게 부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고 있다. 세상은 원래 불공평해. 난 항상 운이 없었어. 다들 날 싫어해. 이런 말을 자주 한다면 사람들은 당신과 함께 있는 시간이 불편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에게 끌리고 반대로 항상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들에게서 멀어지려 합니다. 누군가가 항상 불평, 불만, 비난만 하고 있다면 그 사람과 오래 있고 싶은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정적인 말보다는 해결책을 찾는 말을 해보세요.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이 아니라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 되세요. 자신이 하는 말과 감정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 돌아보세요. 상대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 이야기만 한다. 어제 내가 말이야. 근데 그 얘기 했었나? 아, 내 얘기도 중요하지만 내 얘기 먼저 할게. 대화를 나눌 때 상대의 말을 끊거나 자신의 이야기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화는 주고받는 것인데 어떤 사람들은 오로지 자기 이야기만 하는데 집중합니다. 처음에는 들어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상대방은 대화에서 소외감을 느끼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화할 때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세요. 자신이 말하는 시간과 듣는 시간을 균형 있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정받기 위해 과장하거나 허세를 부린다. 내가 아는 사람이 누구냐면 말이야. 나는 그거 다 해봤지. 나 정도면 전문가야. 자신을 돋보이게 만들기 위해 사실을 과장하거나 허세를 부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오래 이야기하다 보면 어느 순간 상대방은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이 사람, 신뢰가 안 간다. 사람들은 진정성 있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반대로 과장된 이야기나 허세가 반복되면 신뢰를 잃고 관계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연스럽게 자신을 드러내세요. 허세 없이도 충분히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대단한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려 하기보다 진실된 모습으로 대하는 게 중요하다 라는 생각을 가지세요. 자신을 부풀려 말하지 않아도 진짜 실력과 경험이 있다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인정해 줍니다. 비판을 좋아하지만 정작 본인은 비판을 받지 못한다. 내가 봤을 때 저건 좀 별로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내가 알려줄까? 비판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들은 사람들의 단점이나 문제점을 쉽게 지적합니다. 그러나 정작 자신이 비판을 받으면 강하게 반응합니다. 이런 모습이 반복되면 사람들은 점점 그 사람을 멀리하려 하거나 대화할 때 조심스러워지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비판보다는 조언을 하는 태도로 접근하세요. 자신도 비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열린 마음을 가지세요. 상대방이 기분 나쁘지 않도록 부드럽게 의견을 전달하는 방법을 연습하세요. 다른 사람의 시간을 존중하지 않는다. 아, 미안. 5분만 늦을게. 내가 바빠서 답장을 못했어. 약속 시간에 늦거나 연락을 소홀히 하는 것이 반복되면 사람들은 점점 신뢰를 잃게 됩니다. 시간을 지키지 않는 것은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는 태도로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의 스케줄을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자기 일정만 고집하는 태도도 좋은 인상을 남기지 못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약속 시간을 꼭 지키는 습관을 가지세요. 연락을 늦게 할 경우 미리 양해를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결국 관계를 오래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지나치게 방어적인 태도를 보인다. 자신에 대한 지적이나 조언을 들었을 때 즉각적으로 방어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건 내가 오해한 거야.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누군가가 피드백을 주면 이를 발전의 기회로 삼기보다는 자신을 변호하는 데 집중합니다. 이러한 태도가 반복되면 사람들은 조언을 건네는 것조차 조심스러워지고 결국 솔직한 대화를 나누기 어려운 관계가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조언을 받을 때 감정을 앞세우기보다는 상대의 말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조금 불편하더라도 피드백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더 성숙한 관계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른 사람의 성공을 인정하지 않는다. 누군가 좋은 일을 겪었을 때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질투심에 휩싸여 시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운이 좋았던 거야. 그 사람이 뭘 얼마나 잘했다고 저렇게 주목받는 거지. 이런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은 결국 주변에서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성취를 인정해주고 응원해주는 사람에게 끌리기 마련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타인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저 사람은 저렇게 성장했구나. 나도 더 노력해야겠다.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면 오히려 더 좋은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필요할 때만 친절한 사람, 평소에는 무심하다가 자신에게 도움이 필요할 때만 다정하게 다가오는 사람들. 오랜만이야. 그런데 혹시 이것 좀 도와줄 수 있어? 이런 태도가 반복되면 사람들은 결국 이용당하는 느낌을 받게 되고 그 관계를 지속하고 싶지 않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진정한 관계는 필요할 때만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도 관심을 가지고 유지하는 것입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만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상황도 생각하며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주 변덕을 부리는 사람. 어떤 날은 다정하다가 어떤 날은 이유 없이 차갑게 대하는 사람들. 이들의 감정 기복을 주변에서 맞춰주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오늘은 즐겁게 대화하다가 내일은 무시하거나 날카로운 말을 하는 태도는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분에 따라 사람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일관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항상 피해자인 척하는 사람. 나는 항상 손해만 보는 것 같아. 내가 이렇게 힘든데 왜 날 이해해주지 않아? 어떤 사람들은 본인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타인의 책임으로 돌리고 자신은 늘 희생자인 것처럼 행동합니다. 이러한 태도가 반복되면 주변 사람들은 지치게 되고 점점 관계를 멀리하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불평 대신 해결책을 찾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 대화를 할 때 상대의 말을 끊거나 의견을 무시하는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한 무례한 농담이나 비꼬는 말을 습관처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행동을 지속하면 상대방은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끼고 결국 그 관계를 피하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대의 의견을 경청하고 자신이 하는 말이 상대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존중하는 태도가 결국 더 좋은 인간관계를 만듭니다. 자꾸 다른 사람을 조종하려는 사람. 그렇게 하면 안 돼. 내 말대로 해야 해. 내가 다 맞으니까 넌 내 말 듣는 게 좋아. 자신의 의견이나 방식이 항상 옳다고 주장하며 상대방을 통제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상대가 자신의 뜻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불만을 표출하며 관계를 조종하려 합니다. 이런 관계가 지속되면 상대방은 자유롭게 의견을 말하기 어려워지고 결국 관계가 단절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대방의 선택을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진정한 관계는 통제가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감정적으로 쉽게 폭발하는 사람, 작은 일에도 쉽게 화를 내거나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주변 사람들은 늘 긴장하게 됩니다. 이들은 자신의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상대방을 향해 감정을 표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감정 조절 능력을 키우고 화를 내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감정을 다스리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약속을 쉽게 어기는 사람. 아, 미안. 깜빡했어. 다음에 꼭 만날게.
처음 몇 번은 이해할 수 있지만 이런 태도가 반복되면 결국 신뢰를 잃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과 함께하고 싶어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약속을 지키는 것은 작은 행동 같지만 그 사람의 신뢰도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한 번 한 약속은 꼭 지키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끊임없이 경쟁하려는 사람. 내가 그 정도 했다고. 나는 그보다 더 잘했어. 내가 예전에 해봤는데 너보다 훨씬 빠르게 끝냈어. 어떤 사람들은 대화할 때마다 경쟁을 유도합니다. 심지어 상대방이 단순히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는 순간에도 더 나은 경험을 들먹이며 우위를 점하려 합니다. 이들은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야만 자존감을 유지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런 태도가 반복되면 상대방은 대화가 불편해지고 자신의 이야기를 자유롭게 나누기 어려워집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건강한 경쟁은 성장의 원동력이 될 수 있지만 모든 대화를 경쟁으로 몰아가면 관계가 소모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과 타인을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강점을 인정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자기 희생을 강요하는 사람. 내가 나한테 이 정도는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난 너를 위해 이렇게까지 했는데 너도 그 정도는 해야지. 이들은 자신의 희생을 강조하며 상대방에게 보답을 강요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배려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고 죄책감을 느끼게 만드는 방식으로 관계를 유지합니다. 이런 태도가 반복되면 상대방은 자신의 감정보다 타인의 감정을 우선시하게 되고 점점 지쳐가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진정한 배려는 대가를 바라지 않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 이상으로 비밀이 많은 사람. 그건 나만 알고 있을게. 너한테 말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일이야. 모든 사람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다 털어놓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비밀이 많고 대화 중에도 정보를 감추려는 태도를 보이면 상대방은 신뢰를 느끼기 어려워집니다. 특히 중요한 순간에도 소통이 원활하지 않다면 관계는 자연스럽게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개인적인 사생활을 모두 공유할 필요는 없지만 서로 신뢰를 형성하기 위해 적절한 수준의 개방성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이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확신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걸 비관적으로 바라보는 사람. 어차피 다 망할 거야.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없어. 어떤 사람들은 모든 일을 비관적으로 해석합니다. 이들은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불평과 한탄을 늘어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그들의 고민을 들어주다가도 점점 감정적으로 소모되면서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힘들어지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누군가 부정적인 말을 할 때 그 말에 휩쓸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면서 필요하다면 거리를 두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남의 감정을 쉽게 무시하는 사람. 그거 별거 아니야. 그냥 넘겨. 왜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 이들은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을 하찮게 여기거나 무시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특히 상대가 힘든 감정을 표현할 때 이를 가볍게 넘겨버리거나 공감 대신 논리적으로 해결하려 합니다. 하지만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그 감정을 이해하고 함께 공감하는 태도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는 태도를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럴 수도 있겠구나. 많이 힘들었겠다. 이런 간단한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람들이 당신을 싫어하는 20가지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고 신뢰를 쌓는 태도를 가지세요. 건강한 관계를 위해 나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는 것은 타고난 성격이 아니라 작은 습관의 차이에서 시작됩니다. 지금부터라도 더 나은 관계를 위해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